아주 갑자기 이루어진 경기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두 선수 소개가 진행되겠습니다. 청코너에는 김상현 선수, 그리고 홍코너에는 프라이어 선수는 시종일관 상대방 선수를 보는 이런 모습입니다. 주심 소개가 있었습니다. 주심은 파나마의 카를로스입니다. 네, 김상현 선수는 지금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28살 178cm, 프로 경력 10년. 그동안 WBC 슈퍼 라이트급 챔피언이었을 때 1차 바운드에서 지세피를 눌러 이겼고 두 번째에서는 요카이 선수를 눌러 이긴 이런 기록을 가졌습니다. 네, 김상현 선수 소개가 있었습니다. 지금 관중석에서는 태극기를 흔드는 미국 여러 곳에서 오신 교포 여러분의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42승 3무 3패.
네.
이 가운데는 25번의 KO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63%의 KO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시종일관 차분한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지금 김상현 선수입니다. 역시 아론 프라이어 하면은 지금 세계 정상의 선수뿐만 아니라 30여 명의 세계 챔피언, 그러니까 WBA, WBC 30명의 챔피언 중에서도 우수한 실력을 가지고 있는 지금 이 아론 프라이어 선수, 주심 카르로스 파나마 사람입니다. 지금 양 선수를 불러 세웠습니다. 이제 선수들의 그 눈싸움, 시종일관 김상현 선수는 차분하게 자세를 갖는군요.
네. 역시 상대방의 눈을 쏴봐야 돼요.
네.
눈싸움에서 절대 지면 안 됩니다.
네. 역시 과거의 챔피언이라는 이런 자부심을 갖고 있는 김상현 선수. 그동안 1차에서 6조까지 최우승을 거둔 오른쪽에 아론 프라이어, 바로 이 선수입니다. 계속해서 피스톤 펀치를 퍼붓는, 그러나 김상현 선수는 시종일관 차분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긴장감이 감도는 가운데 눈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선 것을 보니까 키가 아주 차이가 많이 나죠.
네. 네.
그러나 그 프라이어 선수는 말이죠.
네, 1회전 지냈습니다. 역시, 네, 예상한 대로, 네, 구속으로 모는군요.
리치가 상당히 깁니다. 네.
지금 이 자세가 좀 흐트러졌는데요. 같이 맞받아 치면은 조금 곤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1차, 2차에서는 조금 아마 제가 볼 때는 속공을 안 하면 좋겠어요.
네, 저렇게 밀고 들어가는, 마치 과거에 조 프레이저 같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지금 이 김상현 선수가 조금 미스브로가 많은데요.
지금 카운터를 노리기 위해서 말이죠.
네.
로프를 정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네.
상당히 위험한 지역입니다.
네. 구속에서는 빠져나와야 되겠습니다. 네, 라이트 왼쪽 놓고 있습니다. 네, 1회전 열전. 그러나 미스브로가 좀 보였습니다. 김상현 선수 구속에서 계속 서 있는 이런 상태입니다.
왼쪽 카운터를 지금 노리는 전법을 쓰고 있습니다.
네, 역시 초반전부터 긴장이 감돌고 있습니다. 김상현 선수 로프 쪽. 그러나 아파가 왼쪽 훅 돌리고 있는 김상현. 그러나 계속해서 거리가 미치지 못하는 두 선수입니다. 다시 오른쪽. 네, 김상현 선수 가볍게 돌려봤습니다. 그러나 아론 프라이어 계속해서 접근전 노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펀치가 자결되고 있는 아론 프라이어입니다만 이것을 잘 피하면서 카운터 블로우를 넣어야 김상현 선수가 이제 점수를 얻게 되겠습니다만은 과연 네, 이마를 맞대고 네, 원투 스트레이트 넣고 있습니다. 거리를 재고 있는 아론 프라이어. 네, 헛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프라이어의 그 공타가 상당히 많아요.
네, 역시 네, 사이드 스텝으로 말이죠. 좀 왼쪽 오른쪽으로 좀
네, 사이드 스텝으로 빠지면 좋겠는데 말이죠.
네,
정면 승부를 걸고 있습니다.
네, 두 선수가 지금 흥분 상태 같아요.
네.
네, 왼쪽 훅 넣고 있습니다. 아론 프라이어. 이번에 왼쪽 훅 넣고 있습니다만 다시 네, 두 선수 브레이크 선언받았습니다. 1회전.
절대 overwork를 하면 안 됩니다.
네, 차분하게 김상현 선수 헛펀치, 양 선수 모두 헛펀치. 네, 속도는 없는 펀치 교환되고 있습니다. 아론 프라이어가 오히려 더 긴장하고 흥분한 것 같은 이런 모습이군요.
네. 두 선수가 상당히 흥분을 하고 있어요.
지금 네, 네.
도에 지나칩니다.
역시 흥분하게 되면 제 페이스를 이루지 못하는데요.
네.
네, 네, 1회전 두 선수 다시 떨어졌습니다. 네, 김상현 선수 과연 왼쪽 칼날 같은 카운트 블로우가 어떻게 작용할 것인지. 왼쪽. 네, 그러나 아론 프라이어는 계속해서 접근전입니다. 네, 아파 왼쪽. 그러나 원투 넣고 있습니다. 가볍게 몇 대 얻어맞은 김상현. 네, 구석으로 몰고 있습니다. 바디브로 넣고 있는 김상현. 네, 1회전의 열전입니다. 탐색전이라기보다 격전이군요.
네. 지금 아주 두 선수가 전부 다 정공법을 쓰고 있어요.
네. 네, 아직 뭐 정확한 펀치 교환은 없다고 보겠습니다. 두 선수가 흥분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빗맞는 이런 펀치를 계속 벌이고 있습니다. 1회전 진행되고 있습니다. 롱훅 넣습니다. 역시 롱훅은 그렇게 겁나는 게 아닌데 계속해서 연속타가 있지 않겠습니까?
네. 이 뉴트럴 코너에서 연타에 걸릴까봐 말이죠.
네, 그게 제일 걱정이죠.
그것이 상당히 걱정스럽습니다.
네, 왼쪽 오른쪽 훅이 능합니다. 이것을 고문에서 1회전 끝났습니다. 여긴 애틀랜틱 샌즈 경기장입니다. 1회전은 그 긴장이 감도는 가운데 끝났는데 어떻게 보셨는지요?
네, 지금 프라이어 선수가 말이죠.
네.
기선을 제압하기 위해서 상당히 그 애를 쓰는 흔적이 보입니다.
네. 지금도 이 2회전 시작하자마자 선공작전으로 나오는군요.
네. 상대는 그 대시에 상당히 강하니까 절대 사정거리에 붙여주면 안 됩니다.
네. 네. 김상현 선수가 계속 뻗어야 되겠죠?
라이트 잽을 계속해서 뻗쳐야죠. 네.
네.
네. 라이트 스트레이트 잽을 계속해서 뻗어봐야 할 김상현 선수입니다. 몸을 좀 많이 휘두르고 있습니다. 원투 스트레이트. 네, 지속으로 계속 몰고 있습니다. 네, 변칙 네, 왼쪽 훅 넣고 있는 아론 프라이어.
예, 레프트 훅이 오늘 잘 맞아요.
네, 네, 양 훅이 능한 아론 프라이어입니다. 네, 다시 원투 스트레이트 넣고 있는, 네, 아파컷 왼쪽 훅 넣고 있습니다. 라이트 스트레이트 계속해서 접근전 보이고 있는 바디브로 왼쪽 훅 넣고 있는 김상현. 김상현 선수는 모아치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라이트 스트레이트. 그러나 김상현 선수 과연, 네, 원투 스트레이트, 숏 펀치, 왼쪽 훅, 바디브로 계속해서 연속타를 넣고 있는 저 프라이어 선수가 저런 계속 연타가 특기 아니겠습니까?
네.
요걸 어떻게 비켜야 될죠?
원래 그 공격 횟수가 많은 선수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절대 그 선제 공격을 주면 안 되는데 계속해서 지금 선제 공격을 주기 때문에 지금 리드를 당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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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접근전 벌이고 있는 프라이어. 그러나 김상현 선수, 네, 레프트 스트레이트 뻗었습니다.
레프트 스트레이트로 오래간만에 한 방 맞췄습니다.
네. 레프트 스트레이트, 어퍼컷 모두 좋은 선수입니다만 상대가 상대만큼 과연 접근전, 이마를 맞대고 싸울 경우에는 좀 불리한 김상현 선수입니다. 네, 프라이어 선수 눈 위가 찢어졌습니다.
예, 눈언저리가 많이 떼졌죠?
네, 조금 전에 그 스트레이트를 맞더니 눈 위가 찢어졌습니다. 네, 계속해서 접근전, 네, 속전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왼쪽 스트레이트 넣고 있는 김상현 선수입니다. 네, 다시 접근전 벌이고 있습니다. 오른쪽 눈 위가 많이 찢어진 프라이어 선수입니다.
네, 저렇게 조금 거칠게 다뤄주면 좋겠어요.
네, 레프트 스트레이트 다시 한번 넣고 있는 김상현 선수입니다. 네, 쪽으로 뭔가인데, 네, 다시 바디브로 다시 왼쪽 훅, 라이트 훅 넣고 있는 아론 프라이어. 그러나 김상현 선수 다시 홀딩 상태 떨어졌습니다. 2회전에서 눈의 부상을 입은 프라이어입니다. 다시 머리 라이트 훅 넣고 있는, 네, 프라이어입니다. 왼쪽 훅, 레프트 스트레이트 다시 서로 때리고 맞는 두 선수입니다. 2회전에서 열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디브로 다시 원투 스트레이트 놓고 있습니다만 여의치 않습니다. 바디브로 다시 왼쪽 훅. 네, 얼굴을 넘어 내주는군요.
예, 얼굴을 굉장히 노출시킵니다.
네, 두 번, 세 번 내주고 있습니다. 김상현, 네, 세 번, 네 번. 네, 저렇게 내줘서는 안 되겠는데요. 네, 어려운 지경입니다.
네, 김상현 선수가 다리가 조금 풀렸어요.
네, 저렇게 내줘서는 안 되겠는데요. 다시 왼쪽, 네. 간헐적으로 지금 펀치를 넣고 있습니다만은 조금 필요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원투 스트레이트. 이번에는 아론 프라이어의 다시 공격입니다. 네, 라이트 스트레이트.
워낙 공격 횟수가 많으니까 말이죠.
네.
어쩔 도리가 없습니다.
네. 저럴 때 견제 그 펀치를 어떻게 넣어야 될까요?
워낙 상대방의 그 공격이 많기 때문에 주먹이 굉장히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지금 계속해서 얻어맞고 있는 김상현 선수입니다. 다시 왼쪽, 오른쪽 놓고 있습니다. 뻥 울려서 2회전 끝났습니다. 여기는 애틀랜틱시티 샌즈 경기장입니다.
써니텐 포도 계속 인기를 독차지.
우리끼리 마셔요 써니텐.
포도, 애플, 애플파이.
들어주세요.
2회전 그 체력전에서 좀 힘겨운 김상현 선수인데요.
네, 2회전에서 말이죠. 아주 그 카운터를 많이 맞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상현 측에서는 말이죠. 조금 그 선의를 상실하지 않았느냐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2회전 끝나고 상당히 그 피로한 기색을 보인 김상현 선수입니다.
네, 다리가 바로 떨렸습니다.
네, 3회전 그 고비가 될 것 같은데요.
네,
과연 이 3회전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지 완투. 네, 역시 그 소나기 펀치를 계속 놓고 있는 그 프라이어입니다. 계속해서 네, 구석으로 몰고 네, 라이트 왼쪽 네, 계속 놓고 있는 프라이어입니다. 과연 여기서 어떻게 헤어날 것인지. 네, 일단 경기를 중단시켰습니다.
안 되겠어요.
네,
역부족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께서 네,
워낙 그 펀치력에서도 이제 펀치의 파괴력에서도 말이죠. 차이가 나고 기술에서도 차이가 나고 주먹이 도대체가 나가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도저히 그 상대가 될 수가 없었어요.
네, 한편으로는 지금 김상현 선수가 2회 끝나서 상당히 필요한 기세, 또 의사가 나와서 약간의 그 조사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지금 그 주심이 말이죠.
네,
카르로스가 경기를 중단시켰습니다만은 아마 제가 볼 때도 적당한 때에 경기를 중단시킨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그 김상현 선수가 전성기라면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역시
공식 기록은 3회 37초 만에 프라이어 선수의 TKO가 되겠습니다.
네, 네, 바로 이 프라이어 선수가 지금 보인 이 소나기 펀치, 이 펀치에 상당히 어려움을 모든 도전자가
네, 네, 한마디로 그 역부족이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러분께서 이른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참 좋은 경기를 보셨으면 했습니다만은 역시 상대가 상대인 만큼 김상현 선수로서는 역시 전성기가 아니고 이런 어려움 속에 이곳에 와서 도전을 했습니다. 여러분께서 보시는 바와 같이 힘에 겨운 이런 일전을 보였습니다. 그럼 중계방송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설의 올영 캐스터 원종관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